구역 예배, 함께 세워가는 기쁨의 공동체, 구역 셀 모임 순서, 마음 열기, 아이스 브레이킹, 한 주간의 감사 제목 나누기, 대표기도, 구역원 중 한 사람, 찬양, 사랑하는 자여 내 영혼이, 시엔고 샤인스장, 주 안에 있는 나에게, 시엔과인 십 장, 제목, 함께 세워가는 기쁨의 공동체. 본문, 빌립보서 이 장 일 사 절. 말씀, 사도 바울은 빌립보 교회를 향한 깊은 애정을 가지고 편지를 썼습니다. 그는 빌립보 교회가 이미 많은 장점을 가진 칭찬받는 교회였음에도 불구하고 한 가지를 더 간절히 부탁합니다. 그것은 바로 같은 마음을 품어 온전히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것이 자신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는 일이라고 말합니다. 어떻게 하면 우리가 모인 이 구역 공동체가 주님의 기쁨이 되는 하나 된 공동체가 될 수 있을까요? 오늘 본문은 그 구체적인 방법을 네 가지로 알려줍니다. 같은 마음과 같은 사랑을 품으십시오. 이 절 상. 서로 다른 우리가 어떻게 같은 마음을 품을 수 있을까요? 그것은 우리 각자의 마음이 아닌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을 때 가능합니다. 우리를 위해 자신을 낮추시고 십자가를 지신 그 사랑을 함께 바라볼 때 우리는 서로를 향해서도 같은 사랑을 품을 수 있습니다. 뜻을 합하며 한마음이 되십시오. 이 절 하. 이는 공동체의 목표와 방향을 하나로 맞추는 것을 의미합니다. 개인의 생각과 주장이 앞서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 우리 구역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까? 라는 공동의 목표를 위해 힘을 합하는 것입니다. 겸손한 마음으로 남을 나보다 낮게 여기십시오. 삼 절. 하나됨을 깨뜨리는 가장 큰 적은 다툼과 허영, 즉 이기적인 야망과 헛된 자랑입니다. 바울은 이에 대한 해독제로 겸손을 제시합니다. 나를 내세우는 대신 다른 구역원의 장점을 인정하고 존중하며 나보다 낮게 여길 때 공동체에는 평화가 깃듭니다. 각자 자기 일을 돌볼 뿐더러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보십시오. 사 절. 진정한 공동체는 자기 일에만 몰두하는 사람들의 모임이 아닙니다. 나의 필요를 넘어 옆에 있는 지체의 아픔과 필요에 관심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며 돌보는 것입니다. 이기심을 넘어선 이타적인 관심이 공동체를 따뜻하고 견고하게 만듭니다. 우리 구역이 이 네 가지 원리를 실천할 때 우리는 세상이 줄 수 없는 기쁨과 위로가 넘치는 기쁨의 공동체로 든든히 세워져 갈 것입니다. 삶의 나눔을 위한 질문. 마음 열기. 지난 한 주간 다른 사람에게서 받은 작은 친절이나 격려가 있다면 나눠봅시다. 말씀 묵상. 오늘 말씀에서 가장 마음에 와닿은 구절이나 단어는 무엇이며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 자기 돌아보기. 삼 절 말씀을 비추어 볼 때 나는 공동체, 구역, 교회, 직장 등 안에서 나를 내세우려는 모습, 다툼, 허영과 다른 사람을 높이려는 모습, 겸손 중 어느 쪽에 더 가까운 것 같습니까? 솔직하게 나눠봅시다. 삶에 적용하기 사 절 말씀처럼 이번 한 주간 우리 구역원 중 한 사람의 일을 돌보아 주기 위해 내가 할 수 있는 구체적인 행동은 무엇일까요? 예, 격려 문자 보내기, 작은 선물 나누기, 기도해주기 등. 함께 기도합시다. 우리 구역이 이기심과 다툼을 내려놓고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어 겸손으로 하나 되게 하소서. 구역원들의 삶을 돌아보고 서로의 필요를 채워주는 따뜻한 공동체가 되게 하소서. 나눔 시간에 나온 각자의 기도 제목을 놓고 함께 기도합니다.